삐삐 친구들, 오늘은 구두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앞에도 뾰족하고 뒤에도 굽이 있어가지고 예뻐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앞에는 큐빅이나 이런 리본 모양을 장식으로 달아줘도 되고 하고 싶은 대로 삐삐 친구들이 꾸며주면 돼요. 색종이 두 장으로 한번 멋진 구두 만들어봐요. 만들기 전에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해요. 뿅! 삐삐 친구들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색종이가 두 장이 필요해요. 똑같은 색깔로 해도 되고 삐삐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먼저 접어볼게요. 이 색종이를 이렇게 먼저 가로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세로로도 한번 접어줄게요. 이렇게 가로 세로 한 번씩 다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접은 거를 이렇게 펴서 대각선으로 또 한번 접어주자. 대각선으로, 여기도 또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X자 모양으로 대각선으로 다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고 요 끝부분을 중간에 오게끔 올려서 이렇게 접어줘요. 여기까지. 다시 가로, 세로, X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펴서 끝부분을 중간에 오게끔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거를 위로 올려. 이렇게 위로 올려줘요. 올려주고 이 올린 거를 이렇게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양 끝을 요 끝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요. 이렇게 여기까지 잘 쫓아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뒤로 넘겨. 넘기고 넘긴 다음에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 요, 요렇게 돼 있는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 해서 이거를 요렇게 가운데 가운데 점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줘요. 가운데로 정 가운데까지 접어주고 또 위에도 정 가운데까지 접어주자. 조금 두꺼워서 힘들 수도 있는데 살짝 살짝 잘 해보자. 이렇게 가운데까지 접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 접어준 거를 펴봐. 이렇게 펴서 보면 여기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 공간을 이렇게 펴줘요. 한 다음에 이렇게 중간까지 잡고 눌러줘. 이렇게 여기 똑같아. 여기도 이렇게 펴서 핀 다음에 이거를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펴준 다음에 중간까지 접어줘요. 여기까지 잘 쫓아왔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지금 요, 요 모양이 남았잖아요. 이거를 끝까지 위로 올려주자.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고 이 올려준 거를 다시 내려봐. 내려서 요거를 여기까지 접어줘요. 아까 중간에 접혔던 부분까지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위로 올려. 이렇게 위로 올려줘요. 위로 올려주면 요만큼이 남는데 난 이게 너무 두꺼워. 싫어. 그러면 더 접어서 요만큼 얇게 접어줘도 되고 이게 두껍게 접어줘도 돼요. 삐삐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주면 돼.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보자. 이렇게 눌러줘요. 뾰족이 구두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앞에 이렇게 눌러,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토깽이 머리, 머리처럼 이렇게 생기잖아요. 날개가 이렇게 가운데를 모아줘 봐봐. 이렇게 모아주면 이렇게 X 모양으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X, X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줘보자. 하고 나면 여기에 아까 두 겹이었잖아요. 두 겹이니까 이 사이에다가 이걸 집어넣을 수가 있어. 이 사이에 이걸 넣어주자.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야. 빠지지 않게. 자, 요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 안에 숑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면 벌써 고정이 됐어요. 근데 하나만 해주는 것보다 두 개 다 해주는 게 좋으니까 여기도 보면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다가 살짝 접어서 요 공간에다가 넣어준다 생각하고 숑 하고 넣어주면 돼요. 그럼 벌써 어 나는 구두 앞에 모양이 벌써 만들어졌네? 여기까지 하나 완성. 그 다음에 요걸로 하나 더 만들어줄게. 요것도 똑같이 아까랑 똑같아요. 가운데로 한번 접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겨서 요렇게 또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대각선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대각선으로 접어줘요. 아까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여기까지는.
가로, 세로, 그 다음에 X자 모양 똑같이 접어주고 이렇게 핀 다음에 여기 끝부분을 아까처럼 똑같이 중앙까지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준 거를 위로 올리는 것까지 똑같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쫓아왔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뒤로 넘겨. 넘겨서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되게 이렇게 접어줬어. 접어준 다음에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잡고 삼 등분을 해줘야 돼요. 삼 등분, 삼 등분을 해주자. 삼분의 일. 대충 우선은 잘 안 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짝 맞춰보자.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이 정도? 이 정도가 맞나? 이 정도가 맞나 보고 대충 맞는 것 같으면 접어볼게요. 이렇게 꼭꼭 눌러서 꼭꼭 눌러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삼 등분, 삼 등분이 안 된 것 같아. 이렇게 이쪽을 좀 더 밀어서 삼 등분 맞춰보자. 대충 이 정도 삼 등분 된 것 같아요. 삼 등분 된 것 같으면 이렇게 돼서 이걸 펴줘. 핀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아까 전에 이 속 안에 이런 여러 장이 있잖아요. 요걸 안쪽으로 이렇게 그냥 가운데로 모아버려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이 끝부분이 여기 중간에 접혀있는 부분까지 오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자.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접은 다음에 요것도 펴줘. 펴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안으로 들어가라 해서 안으로 들어가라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줘요. 우선은 이렇게. 여기도 똑같아. 손가락을 넣어서 아까 접힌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넣어줬어요.
여기까지 됐으면 여기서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한번 그냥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돼야 돼요. 삼각형 모양이 돼야지 구두 모양이 형성이 되니까 요거를 그냥 손가락으로 넣어서 살짝 아, 요 모양까지 삼각형이 됐으면 좋겠다 싶은 정도를 요렇게 한번 눌러줘요. 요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삼각형 모양 이 정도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눌러주자. 여기도 요렇게 삼각형 모양이 이 정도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줘 볼게요. 눌러준 다음에 이 부분이 겉으로 올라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반대로 손을 접어서 요렇게 눌러줘 봐봐요. 누르면서 여기서 누르면서 나머지 부분이 같이 올라올 수 있게 요렇게 잡아줘 보자. 여기도 이쪽 부분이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이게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눌러줘 봐봐요. 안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해서 눌러줘 보자. 한번 눌러주고 이게 구두 굽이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구두굽을 맞춰주자. 뾰족 튀어나오게 해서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구두굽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아까 그려놓은 삼각형이랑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고 나머지 부분 이렇게 모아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삐삐 누나가 이렇게 그림 그려주는데 여기 삼각형을 맞춘다 생각하고 나머지 부분을 모아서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나서 보면 반대로 딱 넘겨보면 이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윗부분이. 그러면 이 윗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위로 올려봐봐. 이 윗부분이 되는 부분이 발 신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머지 이 부분은 구두 굽이 되는 거고.
완성이 다 됐네요. 그럼 이 부분을 껴주면 되는데 이게 그 두 개가 연결되는 거니까 그냥 하면 쉽게 빠지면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풀칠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살짝만 앞뒤로 살짝만 풀칠을 해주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살짝만 풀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여기에 아까 전에 했을 때 여기에 이렇게 두 장이 돼 있어요. 이렇게 홈이 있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열어보면 여기에 종이가 홈이 하나 있어요. 두 장이 이렇게 겹쳐져 있어. 이 부분에다가 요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요 뾰족한 부분을 집어넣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줘보자. 넣고 여기도 살짝 넣어줘요. 그래서 끝까지 쭉 밀어 넣어주면 구두가 완성돼요. 이렇게 넣어주면서 살짝 풀을 붙여줘. 이렇게. 그러면 앞뒤가 합체가 되면서 땡땡 모양의 구두가 만들어졌네요. 살짝 살짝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자. 삐삐 친구들 처음에 한번 할 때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영상 돌려보면서 잘 차근차근 잘 쫓아와봐요. 요 끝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 끝부분은 이렇게 삼각형을 맞춘다 생각하고 여기를 밀어서 올려주면 되고, 이렇게 두 개 합체시키면 구두 완성. 이렇게 완성된 구두를 모양을 내주면 더 예쁘겠죠. 아까 전에 이렇게 큐빅을, 큐빅을 박았는데 지금은 땡땡이 모양이니까 다른 걸 한번 넣어줘보자. 음, 핑크 리본을 붙여볼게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중간에 핑크 리본을 맞춰서 이렇게 붙였어요. 예쁘죠? 삐삐 친구들도 한번 구두 같이 만들어봐요. 보기에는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막상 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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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친구들도 한번 도전해봐요.